2011년 12월 소말리아 해적은 특수공무집행방해치상 등으로 무기징역이 확정되었는데요. 최근에 뉴스에서 다시 특수공무집행방해치상 범죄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특수공무집행방해치상죄는 주로 체포영장이나 구속영장의 집행을 막는 피의자의 가족이나 지인들이 주로 처벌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하고 벌금형이 없이 징역만으로 처벌하게 합니다. 일단 이 범죄를 저지른 피의자는 집행유예라도 받기 위해 합의에 노력하는데요. 주로 경찰 공무원이 피해자인 경우가 많아 합의도 어렵고 선처에 대한 처벌불원서도 작성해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피해의 경우는 별도로 손해배상도 해야 합니다. 형사상 범죄에서 일반인과 달리 공무원 신분인 피의자의 경우에는 더욱더 가혹하게 해임과 퇴직급여 삭감도 감수해야 합니다. 게다가 1차 집행에서 막은 것과 2차 집행에서 막은 것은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기회에 이루어진 것이 아닌 한 별도의 행위로 보기 때문에 동일인인 경우 가중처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건 일주일 뒤에도 퇴직금을 신청하는 것을 보면 범죄 피의자가 되더라도 금전은 필요하기 때문에 피의자가 되어 연금이 삭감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